러비티한테서 향이 나요.
무슨 향?
크래비티 취향.
아.
와.
오.
와우. 우. 그럼 러비티가 궁금한 게 다 있는 러비티 취향의 이곳은
Catch Up 크래비티.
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자, 오늘 러비티가 준 질문은 은교입니다. 드디어 데뷔 이 년 만에 해외 공연 열심히 다니는 크래비티 멤버들끼리 해외 나가니까 어때? 재밌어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우선 크래비티로 처음 해외 나갈 때 어떤 기분이었어요?
어, 이게 일단 저희가 함성 소리를 못 듣고 나갔잖아요.
네.
아, 맞죠, 맞죠, 맞죠.
그래서 되게 많이 떨리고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예, 붕방붕방.
많이 신나 있었던 것 같네요.
와, 근데 너무 재밌었는데 사실 이게 저희가 놀러 가는 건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냥 가서 어쨌든 스케줄을 하고 그러는데도 진짜 놀러 가는 기분이었어요.
맞아요.
어,
그 이동하면서 창밖을 보면은 좋았어요.
맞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약간 되게 진짜 하고 싶었던 게 뭔가 그런 지방 스케줄이나 해외 스케줄 같은 데 가서 뭐 스케줄 끝내고 그렇게 호텔이나 뭐 그런 숙소 같은 데서 멤버들끼리 있는 그런 낭만 그런 거를 꼭 뭐냐 경험해보고 싶었는데 제대로 경험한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좋습니다.
좋다. 그럼 우빈이랑 성민이는 상상했던 해외랑 뭐가 다르고 또 뭐가 같았나요?
일단 입국 심사가 생각보다 길어서 깜짝 놀랐고 그 다음에 좀 같았던 거는 이렇게 그 뉴욕 그 시내에 외국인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되게 그런 걸 이미지로 상상을 많이 했는데 역시나 그 외국분들이 너무 멋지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음.
어, 저는 음식이 상상했던 그 해외 음식들이랑 너무 달라서 놀랐어요.
좋은 쪽으로 놀랐나요?
네. 그러니까 약간 아 입맛에 안 맞으면 어떡하지?
어떻게 달랐어?
음.
약간 이런 걱정을 안고 이제 해외 갔는데 그럴 일은 없어요.
아, 그런, 그런 걱정들. <laughs>
제가 봤을 때 그럴 일은 앞으로도 없을 것 같고요.
괜한 걱정이었네.
생각보다 미국 음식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난 그 옥수수빵 다시 먹고 싶어.
어.
옥수수빵이 뭐야?
첫날에 먹었던.
콘, cornbread.
네.
그 파운드, 파운드 케이크 같은 거?
그런 걸 먹었어?
뭐지?
맨 처음 저녁에 우리 먹었던 거.
아, 아, 그 네모난 거 우리 저녁에 먹었던 거.
음, 네모나게 생긴 거.
아,
그거 너무 먹고 싶어.
이렇게 퍼가지고 우리 먹었잖아.
와, 나 못 먹었는데.
아, 그거 맛있었는데.
그것도 맛있었어.
게임했어 너가.
응.
맛있었어.
자고 있었나 보다.
음.
출국하고 또 해외 호텔에서 지내면서 알게 된 멤버들의 새로운 모습이 있나요? 있을라나?
민영이 해외 나가니까 기가 막히게 잘 일어나더라고요.
아, 근데
아,
미국 시차에 살고 계셔서 그러잖아요.
약간 밤낮이 바뀌었어.
기가 막히게 잘 일어나던데요?
저희 거의 대부분 다 미국 시차에 살고 있지 않나요? 저도 가서 해, 적응할 필요가 없었어요. 저는 그 출국하기 전날 저녁 여덟 시에 일어났어요.
근데 되게 해외 가니까 약간 자동적으로 뭔가 모르겠어요. 몸이 약간 눈이 딱 떠지는 시간이 있었어요. 딱 한 여섯
음.
어.
시인가 그때 눈이 떠져가지고 자꾸 저 산책도 하고 그랬었네요.
어.
저는 영어하고 굉장히 거리가 멀다 생각했는데 막상 그 영어를 쓰는 미국에 가니까 그 거리감이 좀 덜해서 뭔가 생각보다 편했던 것 같아요.
음.
나이스하신 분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네, 가장 기억에 남는 한 장면이 있다면 한번 얘기해 봅시다.
아무래도 저희 무대 이제 하고 저희가 이제 무대 도중에 관객석으로 내려가는 그런 그게 있었잖아요.
오. 네.
어.
자그마한 이벤트가 있었죠.
네, 자그마한 이벤트가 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딱 그때가 아닌 저희 마지막에 앵콜 무대를 할 때가 아니었나.
아, 아,
반전.
앞에는 잠깐 빌드업이었구나.
네, 이제 빌드업이었죠.
음,
오.
되게 잘 즐겨주셔서 되게 감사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 딱 나갈 때 그 팬분들의 신난 그 얼굴과 되게 막 손도 흔들어 주시고 하이파이브도 막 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 그때 너무 신났었어요.
음.
맞습니다. 그 무대 말고도 저는 저희 그 뉴욕에서 타임스퀘어 그냥 돌아다니는 살짝 그런
아.
음.
그냥 그 풍경?
아, 뭔가 진짜 어디서 무슨 어떤 건물에서 톰 홀랜드 배우분이 나오셔도 진짜 그 그게 없을 만한 너무 진짜 영화 안에서 본 똑같은 배경들이었어가지고.
음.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는 그 버스 안에서 밖에 바라보는 그게 너무 좋았어요. 뭔가 그 건물들이 너무 이쁘고 그 건물 건물 사이로 막 구름 같은 거 있고
어.
음.
그런 게 저 너무 좋았어가지고 버스, 네, 버스
분위기가 너무 이쁘더라.
맞아요.
안에서 사진을 진짜 많이 찍었거든요.
맞아요.
바깥 사진.
그럼 각 도시에서 갔던 곳 중에 어디가 제일 좋았어요?
저는 그 버, 버거 먹으러 간대.
아, 거기.
버거 먹으러 간데 거기 그
아,
비스트로?
도시들이 아니 도시래 약간 거리들이 약간 내가 상상하던 그런 해외였어. 여유 있고
음.
어, 맞아. 되게 느린.
모두가 어 나와가지고 살짝 그냥 햇살을 즐기면서 살짝 커피
음.
가면서 야외, 어,
한 잔 마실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음.
야외에서 밥 먹고.
음.
저는 엠파이어 스테이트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어,
아,
음.
우리 딱 간 날이 너무 날씨가 엄청 좋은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좋았어.
거잖아.
맞아요.
날 그 공기도 맑고 멀리 보이고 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음.
거기서 번지 점프 하고 싶었어요.
왜?
에?
왜요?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어, 아니요.
아니에요?
네.
다음에 같이 해요?
저는 비를 되게 싫어하는데 진짜 너무 싫어하는데 거기 뉴욕에서 맞는 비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때 완전 느낌 있었어요.
뉴비.
네.
아, 뉴욕에서 오는 비 뭐라고 하는 줄 알아?
뉴비.
뭐라 그래?
뉴비.
유에스비.
홀리, 홀리.
어, 어,
어, 미국식 개그도 재미없는 게 있네요.
오, 오, 뭐야, 뭐냐고 마일론.
어.
네, 그럼 민이랑 성민이는 뉴욕 길거리에서 얼떨결에 그 섹시가이 선발 대회에 나가기도 했는데 그때 기분이 어땠나요?
음. 근데 그게 섹시가이 선발대회가 아니지 않아?
몰라, 나도 몰라.
그게 아니라 살짝 그 사람들이 뭐지 이렇게 뭐지 풍을 끼워놓고 이 사람들이 넘어볼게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 그분들이 섹시가 아니야 아니야?
예.
키, 키 큰 사람들.
그러니까 덤블링 하려고 그 사람들 넘으려고.
그러니까 처, 어, 처음에 키 큰 hot guy를 찾는데 그래서 막 주변을 돌아다니더니
음.
너가 너가 키 큰 hot guy야?
뽑혔어요. 그럼요.
아!
그냥 막
그냥
아.
그때 그분들이 데려가시면서 아우 sexy guy sexy guy 막 이러면서 그러시긴 했었어요.
아, 그랬었어?
진짜요?
근데 조금 이제 그 시간이 되게 오래 지체됐었는데 한, 한 십오 분 지나니까 아무나 다 들어오더라고.
저희, 저희도 거기에 돈을 낸 거 아시나요? <laughs>
<laughs> 맞아요.
음, 음.
어?
미니 그러니까 이제 돈을 이렇게 걷고 계셨어요.
미니 그니까
이제 보여줄게 보여줄게 그러니까 돈 이렇게 내, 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미니를 꺼내야 되니까
어느 정도 돈이 참.
그러니까.
팀장님이랑 저희가 <laughs> 있는 달러를 <laughs> 내- 냈어요 다.
아, 진짜 줬어?
네.
진짜요?
그래서 나오게 되셨어요.
음, 그걸 하면, 어, 하면 이제 빨리 어떻게 끝날 줄 알고 생각보다 길어져가지고.
맞아. 어.
어.
벌써 기 다 빨렸어.
<laughs>
섹시 가이 선발 대회는 아니었네요.
그렇죠.
네.
엄밀히 따지면 선발 대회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성민이가 섹시 가이? 어, 안성민.
성민 섹시해 밤에 보면.
밤에 밤에 보면요.
어? 자, 맨날 실크 잠옷 입고 있, 잠옷 입고 있어서.
음.
섹시할 수 있죠.
자, 전 세계의 모든 러비티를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안녕.
안녕.
'Cause I want you, baby. 난 널 좋아하나 봐.